성탄절 아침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우리 마음 가득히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선물을 받는 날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리고 또 우리 어른들은 서로서로 선물을 나누고 또 지인들과 함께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원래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인간에게 선물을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존귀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세상의 어떤 선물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죠. 그 선물을 받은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 제가 너무 감격을 해가지고. 예. 여러분, 그 선물을 받아야 우리에게 진짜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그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물학적인 비오스라는 생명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조에라는 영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죽으면 육적인 생명도 서서히 죽게 됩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생명을 주셨고 우리가 예수 생명을 선물로 받은 것은 너무나 큰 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선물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 여전히 허무에 굴복하고 썩어짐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권세 앞에서 우리는 쩔쩔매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물은 선물을 받는 자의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왕에게, 왕에게 드리는 선물과 그냥 종에게 주는 선물은 다르죠. 임금에게는 임금에게 맞는 선물을 드려야 합니다. 종에게는 그냥 하찮은 선물을 줄 수도 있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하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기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독생하신 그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 선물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선물인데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를 그렇게 귀하고 존귀하게 여겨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오 절에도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때가 참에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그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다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삼기 위한 그 명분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때문에 성탄절은 가치 선언의 날입니다. 나의 가치, 또 우리 모두의 가치를 하나님으로부터 선언받은 날이죠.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그 보내신 것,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과연 이 귀한 선물을 누구에게 줄까? 하나님도 고민 고민 하시다가 세상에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돈 많은 사람, 뭐 공부 많이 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 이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선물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성탄절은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은 날이고 또 내가 칭찬받는 날이고 내가 가치 있게 여김을 받은 그런 복된 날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은혜 받고 구원받고 이처럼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다 했어요. 성경은 우리를 원래는 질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 질그릇에 무엇을 담았습니까? 귀한 보배를 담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귀한 보배를 그 질그릇에 담아서 이제는 우리가 질그릇이 아니라 보배 그릇이 된 것이죠. 보배가 담겨 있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질그릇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귀한 보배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다 보배로운 자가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내 직업이 어떻든, 내가 하는 일이 어떻든, 내 형편이 지금 어떠하든 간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보배로운 선물인 예수님을 담고 있기에 우리는 다 보배롭고 가치 있고 존귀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매년 영국의 런던 소더비 경미, 경매장에서 값비싼 보석들이 경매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이라고 하는 핑크스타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경매에 나왔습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시죠? 예. 여러분, 이 다이아몬드가 반지인데요. 다이아몬드 반지가 얼마냐면 돈으로 팔백억입니다. 예. 한 분 놀라시네요. 예. 반지가 팔백억이에요. 여러분, 저런 반지 만약에 손에 끼고 있으면 호주머니에서 못 뺄 것 같아요. 예. 반지가 팔백억입니다. 혹이나 손가락에서 빠지지 않을까 아마 계속 확인해 볼 것입니다. 보고 또 보고 너무나 기쁘고 즐거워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팔백억 되는 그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하고 귀한 보배를 하나님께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내 심령 안에 우리는 그 보배를 다 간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 안에 그 보배가 있기에 다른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전에 세상에서 자랑하고 뽐내고 의시됐던 것들, 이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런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다면 이전에 구리반지, 은반지, 금반지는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다른 것은 눈에 들어오지 않죠. 도리어 다른 반지를 끼면 낄수록 더 초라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 귀한 하나님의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도 우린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그 하나님의 귀한 보배를 보고 보내신 하나님의 선물을 보고 경배했던 동방 박사들이 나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세 가지의 예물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나와 경배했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이 계신 마구간에 가서 그 앞에 경배하고 귀한 예물을 드렸다 말씀합니다. 근데 보니까 이 동방박사들이 드린 예물이 어떤 것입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당대에 최고의 가치 있는 그러한 물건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황금은 뭐 지금이나 예나 늘 변함없는 것을 상징을 하죠. 황금은 땅 속에 있든지 땅 밖에 있든지 천년 전이든 지금이든 변함이 없는 것이 황금입니다. 그래서 황금은 왕을 상징합니다. 왕이 입는 옷, 또 왕이 쓰는 모든 물건들은 황금색으로 그렇게 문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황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옛날에는 왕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에게 황금을 드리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보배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에 우리도 가장 귀한 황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또한 황금을 드린다는 것은 그 아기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왕은 나라와 백성들을 평안케 할 책무가 있습니다. 백성들의 생명과 건강과 가정과 삶을 지켜줄 의무가 있죠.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셔서 진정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재산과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때문에 황금을 예물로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내 인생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고백인 것이죠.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귀한 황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금을 갖다가 와가지고 헌금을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가장 귀한 것, 변하지 않는 것으로 내가 받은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또 동방박사가 드린 게 뭐니까 보면 유향입니다. 유향이면, 유향은 당시에 아라비아의 송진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시신을 봉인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또 제사장이 제사를 드릴 때 그 성전의 분향단에서 향을 피울 때 이 유향을 태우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유향은 상당히 비쌌어요. 그래서 황금 일 킬로그램와 유향 일 킬로그램를 바꿀 정도로 아주 가치 있는 그런 값비싼 물건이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 앞에 주신 그 귀한 보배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물을 드리는, 아름다운 향기를 올려드리는 그러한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죠.
또 그 다음 몰약을 드렸습니다. 몰약은 지금으로 치면 방부제와 같은 그러한 것입니다. 특별히 몸이 아플 때 이 몰약을 아픈 사람에게 주거나 섭취하게 되면 진통의 효과가 있어서 당시에는 최고의 의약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심지어 어떤 기록을 보면은요, 이 몰약은 황금의 일곱 배 정도 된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귀한 그러한 물건인 것이죠. 지금 동방 박사들은 당시 가장 가치 있는 세 가지의 물건을 가지고 와서 그 보배합을 열어 아기 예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땅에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메시아, 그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기에, 찬양하기에, 받들기에 부족함 없는 너무나 귀한 예물들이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성탄 이후 이천 년이 지금 지났습니다. 여전히 우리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귀한 하나님의 선물, 그 보배를 질그릇 같은 우리가 다 받았는데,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여러분 이처럼 귀한 하늘의 보배합을 열어 우리에게 선물 주신 하나님 앞에 이제는 우리의 보배합을 열어서 하나님께 우리가 선물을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올려드려야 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보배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기쁨의 보배합입니다. 오늘 십 절을 다시 한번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했습니다. 지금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기뻐하고 또 기뻐했다 이렇게 말씀이에요. 그들이 여기서 지금 별을 봤다는 것은 새삼스럽게 별을 봤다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저 먼 동방에서 그 페르시아에서 몇 달을 여행을 해서 그 별을 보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그 별은 보통 별이 아니었습니다. 그 별은 만왕의 왕이 이 땅에 태어나실 징조였고 하나님의 선물이 이 땅에 보내진다는 증거였기 때문에 그들은 그 별을, 별을 보고 기뻐하고 또 기뻐했던 것이죠. 여기서 지금 기뻐했다는 말을 두 번 반복했다는 것은, 중첩해서 반복했다는 것은 지금 동방 박사들의 기쁨이 그 절정에 이르렀다, 이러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그 중심에 소중한 것을 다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슬픈 기억을 품기도 하고 또 아픈 상처를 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 안에 아름답고 기쁜 추억을 또 일들을 내가 품고 산다면 그 사람은 늘 기쁘겠죠.
지금 동방박사들은 먼 여행길을 오면서도 그들은 하나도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왜? 바로 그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고단한 우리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뻐하고 또 기뻐하며 늘 기쁨의 절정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늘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까? 조금만 누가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해도, 조금만 마음이 불편해도 우리는 기뻐하지 못하는데, 그러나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별을 꼭 품고 산다면 우리도 늘 기뻐하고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귀한 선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선물이 너무나 우리를 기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을 받았기에 우리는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행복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앞에 늘 우리의 기쁨의 보배합을 열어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뭘 기뻐할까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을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기뻐하고, 내가 이처럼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을 기뻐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달을 수, 깨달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늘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기뻐하고, 우리가 기뻐할 것이 너무나 많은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드려야 할 그 하나님 앞에 보배합은 순종의 보배합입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 한번 보면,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꿈에 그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서, 헤롯의 악한 계획을 다 무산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직접 동방 박사들에게 꿈을 통해서 지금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방 박사들을 헤롯에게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고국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신 것이죠.
그들이 어느 길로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갔는지는 나오진 않지만 아마 그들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길로 헤롯이 알 수 없는, 헤롯 왕이 그 권력이 미치지 않는 그러한 다른 길로 하나님은 동방박사들을 인도해 가셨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별을 따라 이곳까지 왔죠. 그들이 자신들의 고국에서 이 예루살렘까지, 베들레헴까지 왔을 때는 그들은 지금까지 살아온 지식과 또한 지혜와 능력을 다 동원해서 별을 따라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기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달라지죠. 이제는 그들의 지식과 또한 경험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지시와 명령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어떠한 일이 생겼습니까? 헤롯으로부터 벗어나게 됐고 고국으로 안전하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의 보배합을 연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순종하라고 하면 싫어합니다. 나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죄로 오염되고 죄의 본성에서 나오는 우리의 육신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늘의 보배합을 열어서 우리에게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보배합을 열어 그 순종의 보배합을 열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는 불순종의 시대입니다. 지금도 지구촌 구석구석에 수많은 죄악과 폭력과 테러와 전쟁과 피와 피가 뒤대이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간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한 하나님께 드릴 가장 귀한 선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만 되면 생각나는 하나의 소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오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소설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어느 도시에 너무 사랑하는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부는 너무 가난했어요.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성탄절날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생각합니다. 그래, 내 시계를 팔아서 우리 아내의 긴 머리를 이쁘게 빗을 수 있는 예쁜 빗을 선물해 줘야지 하고는 빗을 사게 됩니다. 근데 또 아내도 생각합니다. 아, 우리 남편의 시계가 그 줄이 많이 낡았는데 내가 음, 이 은박이 되어 있는 그 시계줄을 사줘야지 하면서 자기 머리카락을 팔아서 시계줄을 삽니다. 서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탄절 아침 서로의 선물을 꺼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선물은 아무 소용도 없는 선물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빗을 머리가 없었고 또 남편은 잘 시계가 없었죠. 그러나 두 아내 부부는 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하고 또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성탄 선물의 이야기죠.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선물의 진정한 의미가 뭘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동일하게 성탄절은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동방박사들도 아기 예수님께 드렸던 선물인 그 황금과 유향과 몰약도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오늘 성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에 감사하면서 기쁨과 순종의 그 보배합이 담긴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